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할렐루야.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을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주의 일을 보겠네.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황폐한 땅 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을 향합시다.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가 이 시간 먼저 기도할 때에 여러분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여러분의 인생과 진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여러분이 자녀를 잉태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축복이 있고, 여러분이 셀을 꿈꿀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것이고, 대전 정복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언약을 받았을 것이고, 여러분이 가득 예배당 가득 차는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이 약속의 땅, 아직 적들 손에 있는 이 약속의 땅, 그것을 적의 손에서 빼앗아오고 되찾아 올 때입니다. 느헤미야, 에스더, 다니엘 말해도 다 피곤할 정도로 이 모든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싸움의 전략은 기도와 금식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약속되었던 것 여러분의 것이에요. 여러분 되찾을 마음을 가지십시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먼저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주님의 영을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것들이 내 것임을 잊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내 것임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되찾기를 원합니다. 내가 광야에 머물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 기도합시다. 샤라바라바라바사야. 주님께 사인을 보내세요. 주님께 사인을 보내십시오. 절대로 이 상황에 오래 머무르지 않겠습니다. 아, 언약을 되찾으십시오. 그것은 마귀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여러분, 광야에는 전쟁이 없지만 약속의 땅에는 전쟁과 싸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적들과 싸우는 방법으로 기도와 금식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여리고성의 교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내 방식대로 싸우면 그 성, 그 목표, 그 꿈, 그 축복은 그림의 떡이라는 거예요. 난공불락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되려 역공을 당하게 말겠죠. 하나님이 주신 전략은 내 이성적으로는 말이 안 되고 내 꿈과 그 전략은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의 전략을 가지고 싸웠을 때 거대한 여리고가 무너졌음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전략을 신뢰할 것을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용사의 영을 구합시다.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만 용사가 되려고 하지 말고 용사의 영을 구합시다. 내가 금식과 기도라는 하나님의 전략으로 싸울 것을 결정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 내가 기도 제목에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용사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의 영을 구하십시오. 안주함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게으름은 떠나갈지어다. 광야가 내 삶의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되찾아올 것입니다. 성장을 선택하십시오. 다음 단계의 진출을 선택하십시오. 변화를 선택하십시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의 영광
내 능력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봐야 합니다.
임하네. 주 볼 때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향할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셀에, 이천이십삼 년 이 교회에 주의 영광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할렐루야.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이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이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여러분, 신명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재물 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겠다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아가야 돼요. 찾아야 돼요. 일해야 돼요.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얻을 능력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영혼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사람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부흥할 능력을 주십니다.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제자를 세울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시간 어, 같이 기도할까요? 먼저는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내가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과 돌파와 번창함이 필요한 부분 가르쳐 주십시오. 아니, 이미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대로, 이 모습 이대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이 된다면 너무너무너무 고통이 될 그 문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떠오르는 문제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세요. 내가 이 문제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이 문제 가지고 응답 받겠습니다. 내가 이것이 계속 지속된다면 너무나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주님, 제가 일월 일일부터 에스오에스를 보내겠습니다. 주님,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백하세요. 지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문제, 그것은 이제 문제가 아니라 기도 제목입니다. 반드시 이천이십삼 년 그 문제가 해결되고 돌파될 겁니다. 아니요, 역전할 겁니다. 번창할 겁니다.
여러분이 작고 부족하다고요? 괜찮아요. 시작은 미약하여도 끝이 창대한 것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서 너무나 큰 가능성을 보아요. 너무나 큰 잠재력을 보아요. 여러분은 용사입니다. 그 약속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더욱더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약한 사람들만 모였습니다. 너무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라 왜곡된 게 너무 많고 의지는 너무 약하고 게으름의 습성은 너무너무 깊이 있고 정말 잘나고 똑똑했다면 어쩌면 이곳에 모이지 못했겠죠. 다 인서울 했겠죠. 다 유학 갔겠죠. 근데 하나님, 우리가 너무너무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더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약한 만큼 더 채워져서 우리의 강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약한 교회, 이 약한 사람들을 통해 대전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겠습니까? 하나님? 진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아니, 저 교회는 어떻게 어떻게 저토록 가난하고 힘들고 상처에 얽매이고 쉽게 오해하고 왜곡되고 이기적인 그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는가? 대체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이 약한 우리들을 붙잡고 더 놀랍고 더 큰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백 명의 셀오픈 리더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정을 하고 뜻을 세운 사람들이 있다면 축복해 주시옵소서. 더욱더 많은 영혼들을 주시옵소서. 더욱더 많은 잃어버린 자들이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찾게 해주시옵소서. 죄에 매이고 무기력에 절여있고 중독 속에 헤매고 있는 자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반드시 이 예배당이 저 뒤에 있는 공간까지 가득가득 꽉꽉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더 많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기도할 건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내가 주님과 벗이 되는, 내가 이제 너희를 다시는 종이라 부르지 아니하겠다. 하나님, 내 안에 노예 근성도 떠나가고 삯꾼의 이기심도 떠나가고 정말 주님의 벗이 되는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비록 나의 문제로 간절하게 금식하며 주님을 찾을지라도 주님을 찾는 동안 예수님의 벗이 되고, 나는 문제만 해결한 줄 알았더니 예수님을 얻게 되고, 주님과의 우정, 주님과의 사랑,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그 친밀함, 그래서 친밀함이 능력이 되는 정말 살아있는 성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삯꾼도 종도 아니고 벗이 되게 해주십시오. 애굽도 아니고 광야도 아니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부족함도 아니고 족함도 아니고 풍성함을 갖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금식과 기도를 통해 예수의 벗이 되고 예수님과 친밀함을 얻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열매를 계속 계속 맺을 것입니다. 맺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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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맺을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포기하지 마세요. 그 나무에 붙어 있으세요. 뜻을 정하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고 이룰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단 말입니까? 주님께서 떨어져서 열매 맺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단 말입니까? 내가 주님을 얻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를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벗이 되기를 원합니다. 삯꾼이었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삯꾼이었던 심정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노예의 근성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친구로, 용사로, 풍성함으로, 약속의 땅으로 모든 시선을 우리 다 함께 찬양합시다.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네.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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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계십니다.